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병원 운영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의 대장항문외과 신루미입니다.
대장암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게 직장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장암은 어떤 암이고 또 직장암을 의심해야 되는 증상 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직장암은 사실 대장암이라는 게 결장하고 직장으로 나뉘고요. 그 직장은 보통 항문에서부터 12 내지는 15cm 위에 있는 그 기관을 직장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암이 생기면 저희가 직장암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직장 안에 이제 큰 덩어리가 생겼을 때에 생길 수 있는 증상을 생각해 보면 큰 덩어리에서 이제 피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문 출혈이 있는 경우에 저희가 직장암을 의심을 하고, 그 외에 큰 덩어리 때문에 대변이 나오기 조금 힘든 증상들이 생겨요. 뭐 변비가 있거나 아니면 변비와 설사가 반복돼서 나타나는 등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배변 습관에서 약간 변했을 때 우리는 뭔가 직장암이 있구나 의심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건 조금 많이 진행된 경우에 해당하는 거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배변 습관이 변하고 불편하고 이러다 보면은 환자분이 잘 안 먹게 되고, 이 외에도 전이가 되는 경우에는 특히나 그런 경우에 이제 체중 감소가 동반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직장암을 의심을 하고 저희가 검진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직장암이 아닌 아까 말씀하신 결장암이 진행 중일 때도 나타나는 증상은 비슷한가요?
사실은 그 암의 위치에 따라서 주로 나타나는 증상이 조금씩 다른데, 그러니까 왼쪽 결장이나 직장암은 주로 이제 막히거나 뭐 이래서 나타나는 증상이 많고요. 오른쪽 대장 같은 경우에는 막혀서 증상이 나타난다기보다는 피가 나거나 이런 증상, 그래서 뭐 혈변을 본다든지 아니면 흑색변, 우리 짜장면 색깔 같은 변을 보는 경우에는 그렇게 오른쪽 대장에 뭔가 암이 있구나 이런 걸 의심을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렇게 피가 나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이제 어지러움증, 빈혈이 생겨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혹시 전조 증상이라는 것도 좀 있을까요?
사실 이제 대장암이 우리 침묵의 살인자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은 전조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서 이렇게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막히거나 아니면 너무 피가 많이 나서 그로 인해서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지, 딱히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대장암의 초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증상은 없습니다.
암을 의심해 봐야 될 변의 모양이나 뭐 색깔 이런 종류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은 변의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대장암을 예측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직장암이 있는 경우에는 좁아져서 변이 가늘어지게 되거든요. 또는 좁은 그 사이를 대변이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물변이 나오다가 막히면 또 변이 안 나오다가 이런 증상의 반복이지 변 모양 자체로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그 얇아지는 경우에 정상적으로 원래는 바나나 변처럼 잘 보다가 갑자기 얇아졌다.
그러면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그 외에도 우리가 색깔 자체는 대부분 뭐 황갈색, 황금색 변이 대부분인데 간혹 이제 피가 많이 나는 직장암에서 피가 이렇게 묻어있는 경우에는 변 옆에 이렇게 피가 묻어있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또 의심을 하고 병원을 찾아서 검진을 해야 합니다.
방귀 냄새가 너무 지독하면 또 암을 의심해 봐야 된다 이런 영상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제 그런 거 저도 많이 듣긴 했는데 방귀 냄새가 안 좋다. 대부분의 방귀 냄새는 다 안 좋잖아요. 근데 방귀 냄새가 안 좋다고 해서 대장암을 더 의심한다. 뭐 대장암 증상 중에 하나가 나쁜 방귀 냄새다 이런 건 없는데 이제 다만 방귀 냄새는 장내 미생물의 조성의 변화나 아니면 먹는 거에 따라서 약간 냄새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것 때문에 대장암 의심한다고 할 수는 없고, 다만 저희가 이제 암이 되게 심해지는 경우에는 수술할 때 암에서 되게 독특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 암이 괴사 상태에 빠지거나 이런 경우에 나오는 그 비릿한 냄새가 있어요. 근데 이런 냄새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기는 합니다. 항문에서 가까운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분비물들이 많이 분비가 되고 그 분비물에서 이제 묘한 냄새가 나서 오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방구 냄새는 네, <laughs> 특별하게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실제로 대장암 수술을 하실 때 어떤 냄새가 나는 경우도?
되게 심한 경우에는 이제 물론 대장 안에 암이 있기 때문에 수술할 당시에는 나지 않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절제를 하고 나서 병변을 봐야 되기 때문에 잘라서 보거든요. 이렇게 잘라서 안쪽을 관찰을 했을 때 보면은 그런 이제 냄새가 올라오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젊은 대장암 환자가 특히 우리나라에서 좀 폭증했다고 하는데 이 젊은 대장암 환자들에게서 보이는 어떤 공통적인 특징 이런 게 있을까요?
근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고 저도 역시 해봤는데 이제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 뭐 대부분 직장암이 잘 생기고 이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있어도 내가 설마 젊은데 대장암이겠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약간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된 경우가 더 많고 그리고 뭔가 유전의 영향을 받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문득 궁금한 게 사실 고기는 서양에서 더 많이 먹을 텐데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환자가 많아졌을지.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숯불구이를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적색육을 그런 고온에 가열을 하면은 발암물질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사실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지만 사실은 폭음을 하거나 이렇게 이제 회식을 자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이런 부분이 정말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 쪽에서 좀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남성이 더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대장암의 위험인자로 꼽는 게 뭐 운동 부족이나 아니면 음주 아니면은 붉은 고기, 가공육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의 음주 습관과 그리고 고기를 또 선호하는 그런 습관들을 생각해보면 사실 남자들이 여자들에 비해서 훨씬 더 그런 것들에 많이 노출이 돼 있고 많이 섭취를 하고 있는 양상이어서 그런 게 또 한 가지 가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뭐 어떤 논문에서는 여성의 에스트로겐이 그런 대장암을 좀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폐경 이후에 대장암이 더 증가한다라는 연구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이제 공인된 널리 알려진 것보다는 일부 연구에서 이런 얘기가 있다. 이 정도.
말씀하신 것처럼 대장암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게 서구식 식사, 그 적색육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좀 적색육을 많이 먹거나 체형이 좀 이렇게 살집이 내장지방이 있거나 하면은 대장암 검진을 더 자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35세에 대장내시경을 시작했던 이유는 저희는 외과 의사니까 워낙에 적색육을 많이 먹고 음주도 많이 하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이제 35세에 저는 시작을 했어요. 했더니 역시나 용종이 있었고, 이제 본인이 만약에 너무 비만한데 이 비만의 원인이 음주, 잦은 음주와 그런 적색육, 우리 뭐 소고기, 돼지고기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먹어서 이렇게 비만한 상태다. 그러면 사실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권고하는 그런 위험인자가 없는 사람들은 45세였지만 더 일찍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나는 채식을 하니까 좀 덜 해도 된다 이런 것도 있을까요?
대장암에 영향을 주는 게 반드시 얘가 100% 얘만 영향을 준다라고 한다면 채소를 많이 먹었으니까 나 안 해도 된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나는 채소를 먹는데 채소를 열심히 먹지만 신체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어. 만약 이런 다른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걸 모두 다 맞추고 유전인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를 보장이 된다면 좀 늦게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냥 권고사항에 맞춰서 조기 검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마르신 분이 대장암 걸리는 비율도 좀 높은 편인가요?
비만이 위험인자긴 하지만 마르다고 해서 안 걸리는 건 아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대장암이 이제 멀쩡하게 건강하신 분들한테서 발견되는 경우도 되게 많지만, 뭐 염증성 대장염을 오래 앓으신 분들한테서도 대장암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보통은 되게 마르고 영양 상태가 불량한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서 마른 사람은 굳이 검사를 안 해도 되겠다 이런 말을 하는 건 조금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럼 대장암도 유전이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럼요. 대장암 환자 중에 한 10% 정도는 이제 유전성 대장암인 경우가 있고요. 5 내지 10% 정도는 유전성 대장암이고, 이 외에도 이제 가족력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제 대장암 위험도가 올라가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네, 1촌 한 명이 있으면 2배, 2명 있으면 뭐 4배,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암의 발견 단계별로 그 병기라고 하나요? 그 완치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뭐 점막에만 암이 위치한 경우 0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거의 이제 100%죠. 근데 이제 1기 같은 경우에 점막 하층까지 침범을 하는 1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90%, 2기 같은 경우에는 80%, 그리고 3기 같은 경우에는 뭐 60에서 70 이 정도 되고요. 4기 같은 경우에 20% 미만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4기일 경우에는 좀 가망이 없다고 볼 것 같은데 완치되시는 경우도 있긴 한가요?
완치되는 분이 있습니다. 사실 제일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사실은 저는 이제 그 젊은이들에게 주로 발생하는 이 대장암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있는데, 아직 40대가 아닌 30 후반 네, 환자분이 배가 아파서 응급실로 내원을 했는데 검사를 해봤더니 상행 결장 오른쪽에 대장암이 있었고 간 전이가 엄청 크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하고 환자의 전처치를 해서 수술을 잘했어요. 오른쪽 대장을 다 잘라내고 간도 전이된 부분을 다 절제를 해서 그 환자분은 이제 수술을 잘 받고 항암 치료까지 받고 나서 완치가 됐어요. 완치가 되는데 이제 나이가 젊잖아요. 나이가 젊으니까 뭔가 유전적인 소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가족분들이 이제 외래로 내원을 했을 때 이제 가족분들도 다 내시경을 받으셔야겠다라고 권고를 드렸고, 그렇게 했더니 그 아버지가 대장암이 발견이 되셔가지고 그 아버지도 저한테 이제 치료받고 완치. 두 분이 다 완치가 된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게 사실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응급수술도 많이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좀 요즘에 그 외과 의사 뭐 이런 드라마들 때문에 그 현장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신데 가장 좀 드라마틱했던 수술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설 추석 연휴가 되면은 이제 그 가족하고 만난 자제분들하고 만난 할머니들, 이제 보통은 일반적으로 변비가 있으면 그냥 변비가 있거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똥 때문에도 장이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래 변을 못 보시는 분들을 모시고 와가지고 거의 이제 패혈증성 쇼크가 오기 직전에 이제 수술을 해서 이렇게 회복되는 경우가 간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 변비가 대장암을 일으키지는 않지만 우리가 만약에 변을 너무 오래 못 본다. 저희가 보통 CT상에서 대장이 한 10cm 이상 늘어나면은 이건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전 대장 절제술을 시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에 혹시 연세 드신 분들이 변을 오래 못 봐서 고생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 역시 바로 병원을 찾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변비로 인해서 장이 터져서 오시는 경우도 있으신가요?
되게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령의 어르신들은 사실은 이제 배가 불편해도 이걸 좀 감각이 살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잘 못 느껴가지고 이렇게 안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터져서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대장이 한번 터지면은, 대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해 물질, 미생물, 세균들이 엄청 많이 있는 똥이 있잖아요. 이 똥이 터지는 순간 정말 패혈증 쇼크로 아주 단시간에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가급적 빨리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수술은 어떤 종류의 수술이에요?
직장암이 가장 많기 때문에 직장암을 위한 저위 전방 절제술, 이렇게 직장의 일부나 전체를 없애는 수술을 가장 많이 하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오른쪽 대장 절제술, 결장 절제술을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장이 터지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전 대장 절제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구 장루? 그래서 아예 항문을 없애버리는 비율도 좀 많은 편인가요?
예전에는 많았거든요. 예전에는 사실 수술 술기가 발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제 뭐 항문 자체를 침범한 게 아니고 항문에서부터 한 3, 4cm 정도 떨어져 있어도 항문 없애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워낙에 이제 기술이 술기도 발달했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어르신들이 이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희가 수술을 잘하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보통은 항문 근육 자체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침범한 경우가 아니면 저희가 웬만해서는 항문을 없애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대장암 수술 기술 굉장히 세계적으로 권위가 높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대장암 수술 기술이 좀 발달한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환자가 많아져서 <laughs> 많아지면 아무래도 농담이고요. 그냥 뭐 어떤 분들은 뭐 우리는 젓가락 민족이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들 하시는데, 개인적 의견으로는 의대 오기 되게 힘들고 어려운데 그걸 뚫고 오신 분들이 또 그런 어려운 수술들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하는 술기들을 발전하고 또 후대에 전달을 하고 이래서 잘하는 게 아닐까. 또한 이제 우리나라는 워낙에 이제 음주 가무가 발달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제 술을 많이 드시고 이로 인해서 대장암이 좀 많거든요. 남자에서도 갑상선암 다음으로 많고 여자는 유방암 다음으로 많고, 그렇기 때문에 워낙에 많기 때문에 또 수술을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더 잘하게 되는 게 아닐까.
그럼 그 대장암은 완치율이 높은 암이니까 좀 재발률이나 이런 것도 좀 낮은 편일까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대장암 수술하고 나서 2년 이내에 재발이 제일 많긴 한데, 이 재발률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병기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대장 내시경을 발견하는 게 가장 확실한 예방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좀 권면하시는 어떤 식습관이나 예방 습관 이런 게 있을까요?
식습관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아까 적색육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권고하는 양이 있어요. 이렇게 나라마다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3번 이상 먹지 말고 한 번 먹을 때 150g 이상 먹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3번 이상 회식을 해버리면은 저는 이제 저희는 위험한 그 식습관을 가지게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100g, 저희는 기준이 100g 미만으로 먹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저희가 이제 신체 운동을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일주일에 3번 이상 중강도 정도의 운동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중강도가 어느 정도냐면은 약간 숨이 차는 정도, 이 정도 이상은 운동을 해줘야지 저희가 이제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직장이 없는 환자분들은 정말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거든요. 우리가 이제 대변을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싸고, 근데 쾌변이 사실 대부분이 그 행복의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쾌변을 할 수가 없게 됐을 때의 환자분들의 그 힘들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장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우리 몸에서 중요하지 않은 장기는 없지만 <laughs> 제가 대장 항문외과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은 동생이 대장이 아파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염증성 대장염을 가진 환자분들은 대장암이 잘 생기고 대장에 대해서 수술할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적절한 수술 타이밍을 찾고 치료를 해주고 싶은 마음에 대장 항문외과를 했는데요. 막상 와보니까 사실은 그 어느 과보다도 환자를 살리는 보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저희가 사실 응급수술도 되게 많은 분과거든요. 그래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환자분들을 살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장암 자체도 예후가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뭔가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는 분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희 이제 보라매병원의 대장암 센터의 여러 교수진들과 다른 의료진들이 이제 환자분들을 잘 치료하고 그리고 치료 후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잘 해결해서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런 불편감이 있거나 직장암이나 결장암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바로 병원에 찾아서 검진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